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근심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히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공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베드로가 편지를 쓸 당시는 그리스도인에 대한 로마 제국의 반감과 탄압이 고조되던 시기였는데요. 마치 그리스도인에 대한 적대감이 우는 사자와 같은 적대적인 분위기가 팽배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사방에서 핍박과 고난이 몰아칠 때 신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본문은 가장 적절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은 육체의 싸움과는 달리 의식하지 못하는 가운데 충분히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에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한다면 우리는 사탄의 공격을 받으면서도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에 베드로 사도는 본문 8절 말씀에 분명하게 명령어로 말씀하고 있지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계를 서는 보초병이 제일 경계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다 잘 알다시피 잠입니다. 잠들거나 졸고 있을 때 적군이 침입하면 그때는 이미 대응하기에는 늦어버렸고 막대한 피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항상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의 사고 속에서 매 순간 삶에서 영적 전쟁 중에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귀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근신하여 깨어있지 못한다면 자칫 어느 순간 마귀의 존재 자체를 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기에 대적의 정체를 알고 분별하기 위해 근신하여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여러분, 마귀는 어떤 자인가라고 했을 때 마귀의 대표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바로 신자들을 고발하고 참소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에 해당하는 디아볼로스의 의미는 비방자, 참소자, 중상모략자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자꾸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를 비방하고 참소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자와 같은 맹수들이 먹잇감을 발견하고 공격할 때 나타나는 주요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 특징이 있지만 한 가지 분명한 특징은 맹수들은 먹잇감의 급소를 정확하게 공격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귀는요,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무엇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그 부분을 계속해서 비방하고 참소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9절 말씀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마귀를 대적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굳건하게로 번역된 헬라어는 흔들리지 않는 반석 같은 단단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믿음을 굳건하게라는 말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반석처럼 단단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틈이 보이면 마귀는 언제든지 그 틈에 들어와서 우리의 급소를 공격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때마다 믿음으로 허리를 동이는 자들은 언제든지 마귀를 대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대적들의 유혹과 공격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언제든지 고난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9절 말씀처럼 대적자들의 영적 싸움은요, 나 혼자만 겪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 형제 자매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 나라를 함께 걸어가는 동지가 있다라는 사실과 이 영적 싸움의 결말은 주님을 의지하는 자는 반드시 이긴다는 승리에 대한 확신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욱 믿음으로 굳게 서서 마귀를 대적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10절 말씀은 구체적으로 신자들에게 두 가지 이유를 설명하면서 결국 신자들에게 승리가 주어졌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모든 은혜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아무런 자격과 공로가 없지만 은혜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참소하고 비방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불러주셔서 자녀 삼으셨다는 이 분명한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마귀의 비방과 참소에 넘어지지 않고 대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0절 중간에 보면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떠올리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10가지 재앙 속에서도 홍해를 가르면서 자신의 택하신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셨습니다. 그뿐 아니지요. 하나님은 약속의 땅까지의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끝까지 온전하게 인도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불가능하게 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뜻대로 온전히 자신의 백성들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마귀가 끊임없이 우리의 귀에 절대로 너는 영원한 영광의 나라로 인도함을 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참소할 때에 우리는 오늘 말씀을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귀를 대적하며 분명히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치, 나는 아무런 자격도 공로가 없어. 그치만 오늘 오직 은혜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도록 인도하신다라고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겪게 되는 고난이 당시에는 너무 크게 보이고 길게 느껴지겠지만 10절 말씀에 어떻게 표현되어져 있습니까? 아주 잠깐 고난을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주 잠깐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며 견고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로마서 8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여러분, 베드로 사도는 엄청난 고난 가운데 서 있는 이방인 그리스도인을 향해 우리의 고난은 잠깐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영원한 관점에서 본다면 이 땅에서의 삶은 정말 잠깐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또한 잠깐의 고난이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주어지는 거라면 생각해보면 영광스러운 일 아닙니까? 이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내는 자에게 장차 주어질 영광은요, 말로 표현하지 못할 정도로 엄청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친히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며 견고하게 하시는 주님을 끝까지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믿음의 경주를 한다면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고 어떤 고난 속에서도 확신함으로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어떻게 고백해야 하겠습니까? 그 말씀을 11절에서 말씀하고 있지요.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 진실된 고백은 베드로만의 고백이 아닙니다. 우리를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실 이가 주님임을 믿고 은혜의 약속이 압도된 모든 자들에게 한 목소리로 고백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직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주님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 진실된 고백 안에서 대적 마귀는 전혀 우리를 공격하지도 참소하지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권능과 능력의 이름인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가 신실한 형제들에게 권면했던 것처럼 저 여러분들이 이 은혜에 굳게 서기를 원합니다. 고난의 풍파 속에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에 굳게 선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마귀가 아무리 우는 사자같이 삼키려고 할지라도 근신하여 깨어 믿음으로 굳게 선다면 삼킴을 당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마귀임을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영원한 영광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굳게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하며 영원한 승리를 목도하는 우리 모든 비전교회 성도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는 마귀를 늘 깨워서 근신하고 대적함으로 인해서 영원한 영광의 나라, 그 참소하는 마귀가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을 목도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